셈치기 놀이 들어보셨나요? 제가 늘 하는 놀이인데요. 조수미 씨도 이 놀이를 즐겨 하신다고 해요. 셈치기 놀이, 맨 처음에 얘기한 사람 누군지 아세요? 바로 세라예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동화책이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은 건 초등학교 2학년 때였어요. 엄마가 소년소녀 세계 문학전집을 사주셨어요. 그 50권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책이 바로 소공녀 세라입니다. 소공녀 세라는요, 셈치기 놀이의 완전 전문가예요. 시공 주니어의 소공녀는 다 이 세라 이야기로 나와 있습니다. 혹시 어른이 무슨 동화책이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세라를 너무 우습게 보시는 거예요. 세라는요, 7살 어린 소녀입니다. 이 소녀가 얼마나 어른스럽고 대견한지 정말 저는 어릴 때부터 이 세라처럼 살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 세라를 닮고 싶었죠. 제 닉네임도 바로 이 소공녀 세라를 따라서 지었어요. 그래서 보통 영어 이름 세라가요, SARAH, HA까지 달려있거든요. 근데 이 세라는 그냥 SARA예요. 세라는 자신이 공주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세라는 공주는 아니고요, 대위의 딸이에요. 인도에서 사는 대위인데요. 굉장히 부자고요. 잘생겼죠. 아내가 이미 죽고 없기 때문에 하나뿐인 딸 세라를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 세라를 영국으로 유학을 보내요. 근데 이 유학 보낸 중에 아빠가 그만 돌아가시고 말고요. 그리고 아빠는 파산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유학 중이었던 그 맡겨놓은 그 학교에 돈을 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7살 세라는 아주 공주처럼 대우를 받다가 그 집의 하녀가 되죠. 세라는 공주처럼 살 때도 자기보다 약한 친구를 도와주고 또 가엾음, 동정을 가지고 있어요. 아, 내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공주라면, 진짜 공주라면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텐데, 하지만 난 상상 속의 공주일 뿐이니까 작은 것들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줄 수밖에 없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돈을 나누어 주는 것과 같다고 상상할 거야. 그래, 나는 돈을 나누어 주고 있는 거야. 세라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나는 돈을 나누어 주는 것과 같은 일을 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귀엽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여러분께 이 이야기로 돈을 나누어 주고 있다고 상상할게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세라는 그 학교의 다락방으로 쫓겨나죠. 하녀들보다도 더 못한 대우를 받게 돼요. 여기에는 막 쥐들이 돌아다니고요. 그리고 밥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세라가 이 상황에서 우울하고 슬프고 울고 이럴 만한 상황에서 세라는 그렇지 않았어요. 셈치기 놀이를 했기 때문이죠. 그래, 이런 셈 치자 라고 말이죠. 친구가 물어요. 세라, 이런 데서도 참고 살만해? 그랬더니 세라가 대답합니다. 이 방을 다른 방으로 상상하면 견딜 수 있을 거야. 아니면 이곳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곳이라고 상상하든지. 저도 이제 살면서 정말 감당하기 힘들 만큼 어려운 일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난 너무 슬프고 화나고 분하고 억울하고 그래서 막 소리 지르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꾸는 거죠. 아, 여기는 그냥 몬테크리스토 백작이 있는 감옥이라고 상상하자. 난 거기에 억울하게 갇힌 죄수야. 곧 나를 구하러 내 부하들이 올 거야. <laughs> 라고 말이죠. 지금 있는 상황을 바꾸어서 어떤 셈치기를 상상을 해요. 지금 내 앞에 그냥 딱딱한 빵 한 조각이 있는데 얘는 정말 말랑말랑하고 따뜻한 빵이라고 생각하자. 그런 셈 치자. 더럽고 냄새나는 이 신발을, 아, 이 신발은 정말 최고급 신발이라고 치자. 나는 비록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지만 하지만 나는 공주님이라고 치자. 나는 이미 성공한 사람이라고 치자. 네, 정말 그랬어요. 난 지금 가진 돈이 하나도 없지만 내 통장에는 10억 원이 있다고 치자. <laughs> 이렇게 셈치기 놀이를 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어차피 내가 셈치기 놀이를 하건 안 하건 현재 상황은 바뀌지 않아요. 그런데 내 기분 자체도 그렇게 우울하고 슬프고 이런 상황으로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게 안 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셈치기 놀이는요, 세라가 최고예요. 세라는요, 자존감 자체가 높습니다. 이 민친 선생, 이름도 이 선생님은 민친 선생이에요. 거의 미친 선생이죠. 민친 선생이 세라를 엄청 구박하고 못살게 굴거든요. 그랬는데 세라가 뭐라 그러냐면요. 실은 제가 공주인데 선생님이 제 뺨을 때리셨다면 어떻게 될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말이에요. 제가 공주라면 무슨 말을 했던 어떤 짓을 했던 선생님은 감히 때릴 엄두를 못 내셨겠죠? 또 선생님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놀라고 겁낼까 라고 당당하게 이 선생님한테 자기의 의사를 말하는 거예요. 물론 이러고 나서 또 엄청 더 혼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너무 못났어. 내가 선생님한테 맞을 짓을 한 거야. 이 바보 같은 짓을 왜 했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아, 선생님이 나를 때린 건 잘못했고 나는 이미 마음속에 공주야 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훨씬 당당하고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7살 세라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길을 가다가 세라가 동전을 주어요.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세라는요, 바로 그 주운 동전을 가지고 앞에 있는 빵집을 갑니다. 빵집 주인이 또 사람이 너무 좋은 분이었어요. 애기가 너무 배가 고파 보이니까 빵을 훨씬 더 많이 준 거예요. 원래 3개밖에 안 되는데 6개를 줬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세라가 그 빵을 그 빵집 앞에 있던 거지 아이에게 나누어 줍니다. 자기 너무 배가 고픈데 이 거지 아이는 더 배가 고파 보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두 개, 세 개, 결국 6개 중에 5개를 주고 그리고 나서 본인은 한 개만 가져가요. 이 빵집 주인이 나중에 나와서 그 거지 아이한테 물어봐요. 너 저 아이가 빵을 줬니? 했더니 네. 몇 개 먹었니? 5개 먹었어요. 했더니 그 빵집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12개를 줄걸. 저는 이 대목에서 진짜 감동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이 세라가 빵집 주인을 찾아가요. 그랬더니 빵집 주인이 그 거지 아이를 종업원으로 데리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선의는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7살 여자아이가 빵 5개 나눠준 것 뿐이지만 빵집 주인은 그 아이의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였고 거지 아이는 덕분에 빵집에서 배부르게 먹으면서 일을 할 수 있었죠. 나는 공주다라고 생각했던 세라는 실제 공주와 같은 많은 유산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는 많은 유산을 남겼고요. 그 유산은 아빠 친구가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아빠 친구는 바로 이 학교 옆집에 살고 있었죠. 그리고 세라를 애타게 찾고 있었습니다. 내 친구 딸이 어디에 있는지 그 딸을 찾아서 빨리 유산을 돌려줘야 되기 때문이죠. 그 옆집에 있는 그 아이가 바로 세라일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근데 옆집에 너무 가엾은 일하는 아이가 있어서 아이가 세라인 줄을 모르고 이 아이를 위해서 요술을 부리기로 했어요. 다락방에 들어가서 그 딱딱한 침대와 얇은 이불을 부드러운 침대와 따뜻한 이불로 바꿔놓고요. 또 배고픈 아이를 위해서 따뜻한 스프를 준비를 해놓죠. 그래서 이 아이는요, 집에 힘들게 돌아왔는데 집에 마법이 펼쳐진 걸 본 거예요. 방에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 따뜻하고 환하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이 있게 된 거죠. 너무너무 행복했죠. 그래서 이거는 분명 마법일 거야. 내일이면 사라질 거야 하면서도 너무 행복하게 그 마법을 받아들입니다.
얼마 후 결국 이 아빠 친구는 이 아이가 세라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빠 친구가 모든 유산을 아이한테 돌려줍니다. 다시 세라가 부잣집 아이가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민친 선생이 이렇게 말합니다. 넌 다시 공주가 돼서 좋겠구나. 세라가 얼굴을 붉히면서 고개를 숙였어요. 그러면서 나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전 공주님이 되려고 애썼어요. 아무리 춥고 배고파도요. 네. 아무리 춥고 배고파도 세라는 공주님이 되려고 애썼습니다. 공주님은 아버지가 왕이어서 되는 거는 아니었어요. 내가 공주님이 될 수 있는 거라는 걸 7살 세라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세라이야기 어떠셨어요? 셈치고 놀이의 달인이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결코 좌절하거나 울지 않는 아이입니다. 의젓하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공주님처럼 품위를 지키죠. 저도 그런 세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세라이야기 한번 읽어보세요. 동화책이지만 정말 배울 점이 많은 7살 아이 세라 이야기였습니다.